가보자 가보자. 아이 딸. 아이 진짜 정커퀸은 성능이 미친 스킬들이 많아. 너무 많아서. 자, 시프트 켜주고 이렇게 이속으로 이 네. 하나 못 맞췄지만 어, 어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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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자, 여기서 하나 못 맞췄지만 나이스. 음, 일도 죽었는데? 아, 예. 나이스. 둠피 아무것도 못하죠. 실패기 힐을 나가지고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.
어디가 잘가. <laughs> 자, 이렇게 돌아오면서도 맞으면 출혈이 생기기 때문에.
오케이.
있다. 가자. 힐 밴.
Nope.
아, 비트 땡겨왔는데? 오야, 아파. 나이스. 아. 초월 속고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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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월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할만해. 어? 나이스. 잘 맞추고 땡기고 잡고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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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소전 어디가 소전 어디가. 죽어 임마. 잡고 <laughs> 출혈 잡고 나이스. 어, 잔다. 칼 던져놓고 야타이 잡고 할 수가 없죠. 나이스. 칼을 최대한 맞추는 연습을 해봐야겠어.
난 어렸을 때부터 내 몸이 언제까지나 버티지 못할 걸 알았거든. 게다가 로켓 다리는 멋지잖아.
간다. 잡았고. 오, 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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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 그렇지. 와, 메르시 저거 어떻게 잡아? 와, 메르시 저거 어떻게 잡아? 겐지 컷. 리더 나왔다. 돌격 돌격 앞으로 앞으로. 칼 맞추고 땡기고. 일로와 일로와. 뭐야 이거. 나이스. 와, 지렸다 방금.
뭔 소리지?
이것이 정커퀸 활용법. 가자 가자. 오, 뭐야. 아나 아나 아나필. 아나 커. 이거 커. 아나도 커. 죽어 임마. 필 필 필. 소리 살렸다. 소장 바로. 어, 안 죽어. 어우, 안 맞아. 필. 아나 걸어주고. 나이스. 걸어주고. 이거지. 나이스. 할만한데?
응, 아니야.
필, 필. 나이스. 일로와. 끌어와 끌어와 끌어와. 잡아. 나이스. 고. 피 없는데? 오리사 필. 나이스. 나이스. 오리사면 더 할만한데? 돌아와서 산다. 오케이, 깨웠고. 잡았고. 잡았고. 돌 잡았어 돌 잡았어 돌 잡았어. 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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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. 죽어. 필. 죽어. 일로와. 이거지 정커퀸. 오케이. 나이스. 천천히.
쭈빼기.
오케이.
나이스. 메르시. 메르시컷. 파멸. 죽어 임마. 일로와. 죽어. 다 죽어. 다 죽어.
Somebody help me!
다 죽어. 그렇. 이거 죽어 이 야. 죽어 자리야. 죽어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, 기가 막혔다 방금. 힐 진짜 잘 들어와. 전판이랑은 완전히 달라. 전판은 힐 안 들어와서 난리였는데. 메르시 죽어 임마. 아, 나이스. 올라가서 정리. 잡았고. 야, 정커퀸
쭈빼기.
잡았고 잡았고 잡았고. 어, 나이스. 정커퀸 지렸다. 파츠까지 완벽했어. 고 잡았어. 잡았고.
맞고. 나이스. 이놈은 좀 밀고. 아이고야. 먹었고. 잡았고. 오, 죽겠다. 오. 잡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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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나이스.
어쩌라고?
여기까지.